안녕하세요. 오늘은 관상동맥 석회화, 즉 씨에이씨 점수가 영을 넘는 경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씨에이씨 점수가 영보다 크다는 것은 이미 죽상경화증이 진행 중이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저선량 씨티 촬영으로 확인하는 씨에이씨 점수는 심혈관 질환 위험을 예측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증상이 나타나기 전 단계에서 씨에이씨 점수가 영을 벗어났다면 엘디엘 콜레스테롤 목표 수치를 더욱 낮추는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고강도 스타틴, 에제티미브, 피씨에스케이 구 억제제 등의 약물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금연, 체중 관리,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과 같은 생활습관 개선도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내 씨에이씨 영 점에서 칠십오 점으로 삼 년 만에 변화와 같은 다큐멘터리 영상이 공유되면서 씨에이씨 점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상은 씨에이씨 점수 변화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주고 심혈관 건강관리에 대한 동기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씨티 촬영은 방사선 노출 위험이 있고 비급여 항목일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따라서 씨티 촬영의 이점과 위험을 충분히 이해하고 전문가와 상담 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계적으로 볼 때 백 명 중 약 일곱 명 정도가 관상동맥 석회화를 가지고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관상동맥 석회화 점수는 심혈관 질환 위험을 예측하고 치료 방향을 결정하는 데 유용한 도구입니다. 씨에이씨에스 결과에 따라 생활습관 개선, 약물 치료, 추가 검사 등을 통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검진 결과에 대해 전문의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기억하세요. 씨에이씨 점수가 영을 넘는 것은 단순한 흔적이 아닌 위험도 개인화의 시작점입니다. 적극적인 관리와 노력을 통해 건강한 심혈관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